지난주 주식시장은 11주 만에 전강후약의 약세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주봉상으로 일단 단기 숨고르기에 들어간 것으로 보이는데, 이번 주 시장 흐름이 추가적으로 하락세를 이어갈지 아니면 단기 하락에 이어서 재상승 추세를 이어갈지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시기 바라고요. 신규 회원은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수가 3266선에서 3085까지 밀리는 약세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이번 주에 그 시장 흐름은 미국 시장이 월요일 날이 쉬는 날입니다. 마틴 루터킹 데이죠. 그래서 미국장이 쉬고, 이번 주에 주요한 특징이라고 보면 결국은 이제 그 46대 미국의 대통령 이취임식이 있죠. 1월 20일 날 있게 되고, 전체 흐름상에서는 중국에서 2분기 GDP 생산 지표가 발표가 예정돼 있는데, 역시 중국의 지표들은 좋은 이런 흐름들을 보입니다. 물론 이제 그 산업 생산은 조금 나쁠 것으로 보이는데 전반적으로 좋게 전망하고 있고, 1월 22일 날 미국은 이제 1월 마킷 제조 PMI 지수하고 서비스업 지수가 발표 예정되어 있는데 지표들은 여전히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미국이 이제 바이든이 취임하고 이제 지표들이 나쁘게 나오면 나쁘게 나올수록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번 주에 시장 흐름들은 주초의 약세, 주말로 가면서 그 약세를 만회하는 이런 전약 후강의 흐름이 예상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간 시장 흐름들을 지표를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 코스피 시장이 지금 보면 3266을 찍고 나서 연속적으로 변동성을 주다가 지금 만기를 마치고 나서 다시 음봉으로 마감이 됐는데, 흐름상으로는 지금 이 앞에 주중의 저점을 깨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이 흐름상에서는 주중의 저점을 깰 가능성이 많고, 이렇게 깬 다음에 주가가 어떻게 할 것이냐, 추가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머니라인으로 갈 거냐, 아니면 위로 반등할 거냐, 이렇게 볼 때 시장은 지금 현재 시장을 이렇게 큰 흐름으로 보면 이렇게 오른 다음에 변동성을 주고 횡보하다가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격대를 안 깼기 때문에 시장은 일익 테스트하고 다시 rebounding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예상된다. 그래서 하단으로는 지금 현재 20라인까지 열어두시고, 윗단으로는 지금 현재 위로 올라가더라도 3200이 저항으로 잡힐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일시적으로 뭐 순간적으로 3000이라는 자리를 살짝 이탈하는 자리가 나오더라도 지금 큰 그림상에서는 중기적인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는 계속 유입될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코스닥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은 이제 그 고점이 지난주이고 지지난주죠. 995를 찍고 나서 가격 조정 나왔고 여전히 지금 현재 그 직전에 여기 저점을 깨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 여기 머니라인과의 이격이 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눌러도 시장 흐름은 아래로 지금 바로 머니라인을 깨는 이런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953 직전의 저점을 이탈할 가능성이 많고, 하단으로 나온다면 920 전후까지 열어두는 전략 필요하겠고, 950선 이하에서는 적극적인 매수 관점에 접근하고, 상단은 지금 995가 단기적으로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로 올라오면 985까지 열어두는 트레이딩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간 단위로 이번 시장을 주도할 단기 및 스윙 전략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코윈테크입니다. 코윈테크인데, 코윈테크는 2차전지 공정자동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게 뭐 비대면 국면에서 공정자동화 시스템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근데 무엇보다도 지금은 2차 전지의 수요가 계속 늘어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최근에 그 주요 고객사 LG화학이나 삼성 SDI에서 수주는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이제 인건비 절감하고 그 이제 공정의 수율들이 향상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굉장히 좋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은 지금 현재 약간 나왔지만 올해부터는 본격적으로 수주와 함께 실적이 좋아질 거라고 보는데, 뭐 얘는 주말에도 굉장히 강한 이런 흐름들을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아래로 내려왔을 때 25,500원부터 24,700원까지 매수하시고요. 하단으로 내려오면 23,500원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28,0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스윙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U입니다. 최근에 뭐 추세를 가지고 있는 회사이죠. 최근에 이제 그 영화 제작사들이 지금 약간 주춤했다가 최근 들어와서 계속 상승하고 있는 것은 국내 영상 제작사의 어떤 멀티플이 상향되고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역시 이제 백신이죠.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이런 이제 그 콘택트 관련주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금년도에도 그 영상 콘텐츠 쪽에 대한 이런 기대감, 신규 작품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있는 이런 상황이다. 얘는 지금 이제 아래로 내려오면 8,400원부터 8,200원까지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하고, 하단은 7,800원 손절 라인 잡고요. 상단으로는 10,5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및 스윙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요, 국영 GNM입니다. 최근 들어와서 국영 GNM 굉장히 하락 조정을 보이다가 살짝 반전하고 있죠. 지금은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있는 겁니다. 특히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건물 일체형 태양광 발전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태양광, 친환경, 탄소 중립 관련주로 주목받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뭐 바이든 취임식과 관련도 있고, 지금 현재 보면 상당히 오랜 동안 쉬어 있는 이런 흐름인데, 주말에 이제 거래가 살짝 살아나는 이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얘는 뭐 지금 부담은 별로 없는 자리 아니냐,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3,050원에서부터 2,980원까지 매수하시고, 하단으로는 2,850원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3,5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스윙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종목은 삼성전기입니다. 최근에 이제 가파른 상승 이후에 가격 보정 작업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 그 상승의 흐름들을 이어갔던 재료는 MLCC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수급은 외국인들의 수급에 의해서 위로 올라갔다, 이렇게 보입니다.
춘절 이후에 대만 MLCC 업체들이 가격 상승을 했습니다. 이제 대만 업체들은 소형사들인데, 소형사들이 일단 가격 상승을 했다는 것은 일단은 지금 현재 중화권에서 스마트폰의 출하량 확대에 따라서 MLCC의 어떤 공급 부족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전 세계의 MLCC는 무라타하고 삼성전기가 가지고 있는데, 무라타는 차량용 반도체 중심으로, 그 다음에 삼성전기는 스마트폰 중심입니다. 물론 이제 삼성전기도 이제 차량용 이쪽으로 확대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제 중화권의 세트 업체들이 스마트폰 출하량 확대로 MLCC의 어떤 쇼테이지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역시 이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있는 겁니다. 역사적인 고점 찍고 나서 밀었는데 20만원 이하는 중기적인 매수 관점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아랫대로 내려오면 20만원대에서부터 하단으로 지금 현재 19만 5천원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하단으로 내려와서 지금 현재 17만 5천원, 17만 5천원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23만원까지 1차적인 목표, 2차적으로는 25만원까지 열어두는 스윙 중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현대차입니다. 현대차인데, 현대차가 최근에 이제 28만 9천원을 찍고 강하게 이제 조정이 나왔는데, 가격 조정이 이제 다른 것보다 좀 심하게 나왔습니다. 물론 뭐 가격 상승이 컸던 것도 있죠. 그렇지만 이제 이번에 아이오닉에 대한 이런 기대감과 애플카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살아있죠. 이번에 나오는 아이오닉 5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제 많은 수량이 유럽 쪽에서 판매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물론 이제 4월 달부터 이제 판매가 시작이 될 텐데, 물론 이제 여기에 테슬라의 전기차가 이제 테슬라의 모델 Y가 일단 뭐 같이 경쟁 상태로 대비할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지만 뭐 여전히 이제 아이오닉 5에 대한 기대감은 굉장히 크다. 그리고 특히 이제 지금 최근에 이제 각광을 받았던 EGMP, 이게 이제 그 전기차의 어떤 그 어떻게 보면 플랫폼인데, 그냥 예전에 있는 기존의 차량에서 전기차를 생산하는 것하고 이렇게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것은 차이가 많거든요. 이 안에 전기차 안에 들어가는 스케이트보드 안에가 지금 현재 안쪽으로 배터리를 아주 낮게 깔 수 있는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많이 내렸습니다. 그렇게 많이 내렸으니까 부담을 가질 필요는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고요. 하단으로는 이제 23만 5천원 전후에서 평단을 맞춰가는 게 좋겠다. 눌려주면 눌려줄 때 24만원부터 매수하는데 평단을 24만 5천원까지 낮춰주고, 손절 라인은 22만원으로 가져가시고요. 윗단으로는 33만원까지 열어두는 중기 스윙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주가들이 이제 가격 보정 작업이 있고 단기적으로는 부담감이 많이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추세는 분명히 지금 현재 정점을 찍었다고 봅니다. 이 중기적인 흐름에서 추세가 살아있다는 얘기는 가격 보정 작업이 나오고 난 뒤에 이번에 형성됐던 고점을 넘을 수 있다는 것이니까 지금 이제 너무 움츠리지 말고 조정할 때마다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용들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성의 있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도 꼭 성공 투자 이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